세균 감염은 인간의 질병에서 가장 흔하고 치명적인 원인 중 하나입니다. 불행하게도 항생제의 남용으로 인해 세균의 항생제 저항성이 야기되고 있습니다. 실제로 세균이 새로운 항생제의 저항성을 나타내는 속도는 새로운 항생제가 개발되는 속도보다 훨씬 더 빠릅니다. 항생제의 저항성을 나타내는 세균들과 싸우기 위해서는 새로운 항생제의 개발이 필요합니다. 아울러 항생제 저항성을 가지는 세균을 죽일 수 있는 신규한 항생제의 개발이 필요합니다. 조선대학교 박윤경 교수 연구팀은 항생제 내성균에 대한 항균 활성이 우수하며 낮은 세포 독성을 갖는 신규 항균 펩타이드를 발명했습니다.